잘못 눌러서 삼 편이 되어버렸네요. 이렇게 잘랐는데, 아이고, 얘가 잘 안 떨어져. 아까는 되게 잘 떼어졌었는데 지금 이게 꼭 다 붙어버렸나봐요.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너비가 이렇게 대보시고 너무 넓으시면 한 반쯤 잘라. 네, 한 반쯤 좀만 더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이 정도. 네, 한 이거면 될 것 같아요. 원래 날치알이면 김이 있어서 검은색인데 검은색이 없어서 지금 제가 이렇게 떼어주시고, 나중에는 제가 아이 실리콘 그걸 하나 살라고요. 네. 그건 굳지 않으니까 좋을 것 같아요. 네, 이제 날치알인 게 날치알이니까 날치알답게 빨간색 클레이가 어디로 갔냐. 네, 빨간색 클레이 아이도 오고, 이 빨간색 클레이를 이렇게 떼어주셔서 네, 이렇게 아이고. 네, 제가 요즘에 댓글을 보니까 댓글을 보니까 악성 댓글이 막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 제일 특히 제일 많은 게, 아, 그냥 나중에 악성 댓글을 그거 해서 올릴 거예요. 그것도 한번 봐주세요.
네, 이리하여 날치알 초밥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